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어, 피터틸 형님이 운영하시는 그 파운더스 펀드가 있잖아요. 그 펀드 벤처 캐피탈이 좀 생각하는 어, 미래 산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좀 생각하기에 좀 폭발력 있게 미래에 좀 터질 수 있는 산업들을 저희가 조금 한번 알아보고, 그리고 투자의 어떤 아이디어를 좀 얻어가는 어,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첫 번째로 그 파운더스 펀드가 미래에 좀 가장 유망한 산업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어, 생각하고 보고 있는 섹터가 바로 우주랑 운송 산업이에요. 그 Space and Transportation 이쪽 섹터를 눈여겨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이 주장을 뒷받침하듯이 파운더스 펀드는 스페이스X의 초기 회사, 아, 초기 투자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구글이랑 같이 굉장히 좀 얼리 투자자 중 하나였고, 그리고 이제 파운더스 펀드의 주장을 한번 들여다보면 어, 현재 우주 관련 산업은 그 미국이랑 예전에 미국이랑 러시아랑 우주 산업의 경쟁이 심하게 붙어가지고 엄청나게 돈을 들여가면서 성장할 때보다 지금 오히려 조금 더 죽었다고 해요. 이제 이 시장이 죽어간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바로 돈이랑 시간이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제공한 그래프에 의하면 이제 무게 일 킬로그램을 궤도로 올려보내는, 올려보내는데 드는 비용이 예전에는 이제 달에 사람을 보내려고 할 때인 천구백칠십 년대 그때랑 비교해 봤을 때 이제 그, 그때는 약 일 킬로그램당 이만 불이라는 비용이 들었다고 합니다. 이만 불 유에스 달러죠. 이천만 원 정도 이제 일 킬로그램를 궤도 위로 올려, 올려 보내려면 그 정도 돈이 들었는데, 로켓 그 자체의 무게를 생각하면 정말 천문학적인 돈이 들었던 거죠. 하지만 이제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현재 스페이스X의 팔콘 나인을 기준으로 보면은 이제 무게 일 킬로그램당 한 오천 불 정도가 든다고 해요. 그래서 궤도에 올리는 비용을 사분의 일 정도로 엄청나게 줄이게 된 거고, 앞으로는 이제 이것보다 더 줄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게 이제 스페이스X가 얼마 전부터 발사체를 재활용할 수 있게 된 게 가장 큰 이유겠죠. 아무튼 이제 이렇게 스페이스X의 등장으로 어, 우주 산업에 투자하기에 좀 엄청나게 큰 리스크로 다가왔던, 어, 비용적인 부담, 어, 이 부담이 좀 많이 해소가 되면서 앞으로 우주 산업 진입 장벽이 굉장히 좀 많이 낮아지게 되고, 어, 그리고 이 산업이 이제 본격적으로 열리는, 어, 그런 시간이 이제 정말 머지않아 올 수 있게 된 거라고 생각을 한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시장이 열리게 되면은 새로운 산업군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우주 관광이랑, 그리고, 어, 새로운 형식이나 아니면 훨씬 진보된 형태의, 어, telecommunication 산업이 또 파생돼서 나올 수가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폭발적인 시장이 열릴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최우선적으로 스페이스X에 투자를 하고 있는 지금 파운더스 펀드입니다.
근데 이제 저희는 아쉽게도 스페이스X에 쉽게 투자를 할 수가 없잖아요. 걔네가 뭐 상장이 된 것도 아니고 워낙 프라이빗 어, 마켓에 있는 스페이스X라서, 더군다나 이 스페이스X 같은 경우는 그 일론 머스크 형님이 가장 아끼는 회사라서 얘를 어, 상장을 안 시킬 확률이 높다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쉽게 투자를 할 수 없는데, 어, 혹시나 이번에 삼월 말에 이제 트레이딩이 가능해지는 그 아크엑스, 아크엑스 이티에프에 스페이스X가 들어가 있는지 그 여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스페이스X가 들어가 있다면 어, 정말 엄청난 관심을 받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스페이스X가 들어가 있다면 저도 투자를 할 생각이 좀 많고요. 아무튼 이게 첫 번째였고, 이제 두 번째는 바이오테크놀로지예요. 이제 생명공학 쪽인데, 파운더스 펀드가 생각하기에 이제 의학은 지난 한 육십 년 동안 그 디엔에이 structure를 발견한 거, 발견한 거랑 그리고 인포메이션 테크놀로지가 성장을 많이 하면서 여태까지 굉장히 많은 혜택을 누렸다고 하는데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런 발견들이랑 정보 기술, 기술들의 발전에 비해서 인간의 기대 수명이나 그 퀄리티가 생각보다 빨리 증가하고 있다고 보기는 힘들다고 생각을 한대요. 그래서 어떤 지역들은 오히려 수명이 줄어들고 있다라고 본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또 이제 매해 개발되는 신약들의 숫자도 정말 턱없이 부족하고, 그리고 특히 꽤 중요하다고 판단될 수 있는 신약 개발은 상황이 더욱더 안 좋은 상태라는 거죠. 하지만 어, 파운더스 펀드는 이런 문제점들이, 해결해야 될 문제점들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산업이 이제 미래의 유망한 사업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이제 이 문제점들 중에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면 바이오테크랑 관련된 기업들이 넘어야 될 문제가 이제 크게 세 가지가 더 있는데, 어, 파운더스 펀드가 생각하기에 이제 첫 번째가 리서치를 위한 데이터가 너무 턱없이 부족하고 이제 제한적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가 시간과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라는 거. 그리고 세 번째가 혁신적인 기술 없이 굉장히 아직도 여전히 진부한 방법으로 치료법을 어, 좀 개발하고 있다라는 점들이 있다라고 함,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문제점을 해결하는 기업은 엄청난 미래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어, 실제로 이제 파운더스 펀드가 투자하는 회사들을 보면 의외로 그 biotech랑 헬스 관련 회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얘네 웹사이트 가면은 얘네가 어, 포트폴리오 그 페이지를 만들어 놨는데 거기 보면은 헬스 관련 회사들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그만큼 이쪽 산업의 폭발성을 좀 어느 정도 인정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어, 개인적으로는 그 중에서 이제 얘네가 투자하는 회사들 중에 풀 스택 그 유전자 엔지니어링 솔루션을 지원하는 신, 신테고라는 회사가 있어요. 신테고. 아, 그리고 이제 파운더스 펀드가 개인적으로 투자하는 건 아, 아니지만 피터 틸이 또 개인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어, 앱셀레라가 눈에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띄거든요.
어, 특히 근데 이제 신테고 같은 경우는 아직 상장이 안 돼 있고, 어, 앱셀레라는 현재 어, 상장이 되어 있죠. 얼마 전에 상장을 했고, 어, 현재 또, 또 조정을 많이 받아가지고 어, 꽤, 꽤 매력적인 가격으로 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얘네가 상장했을 때 어, 가격이 튀어오른 그날보다 지금 현재 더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근데 어, 프라이스 타겟은 또 오십 몇 불로 지금 올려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좀 나름 매력적인 회사인 것 같긴 한데 어, 열심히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투자를 고려를 하고 계신다면 열심히 어, 공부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 두 회사 다 조금 매력적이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그 에이아이랑 머신 러닝 그리고 빅데이터를 베이스로 운영되는 어떤 바이오테크 플랫폼을 어, 서비스로 제공하는 것이 좀 뭐랄까 기존의 여타 바이오 회사들이랑은 조금 차별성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어, 매력적으로 좀 보이는 것 같아요. 뭐 아무튼 이제 파운더스 펀드는 어, 미래에 바이오테크 산업이 굉장히 중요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당연히 나와야겠죠. 에이아이랑 어드밴스드 머신 그리고 소프트웨어. 어, 이쪽 분야가 이제 또 폭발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뭐 이거는 뭐 개인적으로는 팔란티어 하나로 좀 설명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 일단 뭐 한 가지 파운더스 펀드의 생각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면, 얘네들이 생각하기에는 의외로 이쪽 에이아이랑 이 소프트웨어 쪽이 엄청난 잠, 잠재력이 있는 산업인 걸 모두가 인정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생각보다 이쪽 산업이 투자를 잘 못 받고 있는 회사가 굉장히 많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어찌됐든 폭발할 수 있는 성장력을 가진 회사들이 분명히 있다고 보고, 그리고 어, 파워풀한 에이아이가 개발되는 거는 어쩌면은 역사상 가장 중요한 그 테크놀로지의 진보라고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파운더스 펀드가 생각하는 이쪽 섹터랑 그 손정의 님이 한국에 오셔가지고 그렇게 이제 에이아이, 에이아이, 에이아이를 외치신 그 유명한 짤이 있잖아요.
Now I wanna say A I, A I, A I.
그거랑 어떤 어느 정도 좀 비슷한 맥락을 어, 공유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그리고 이제 파운더스 펀드가 이쪽 산업에 관련해서 투자하는 대표적인 회사가 어, 팔란티어고요. 어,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는 팔란티어 외에 투자하는 회사 중에는 눈여겨볼 만한 회사가 어, 아직까지는 상장은 안 했지만 그 파운더스 펀드가 투자하는 회사 중에 스케일 에이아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 회사도 제가 보기에는 나름 좀 엄청난 유니콘 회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 이쪽이 어, 세 번째였고요. 이제 네 번째가 에너지 사업이에요. 에너지 사업. 어, 일단 파운더스 펀드는 미래에 가장 물질적으로 좀 풍요로울 수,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는 뭐 사람이나 조직 뭐 혹은 뭐 나라들, 어, 나라들이 이제 필연적으로 가장 많이 에너지를 사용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좀 다르게 표현하면은 에너지가 곧 돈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만큼 중요한 산업이라고 강조하는 것 같고, 어, 특히 현재 에너지 사업은 여러 가지 문제들을 고려해야 된다라고 하는데요. 특히 이제 정치적인 문제, 그리고 환경적인 문제, 그리고 특히 뭐 오일 같은 경우는 지리적인 문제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모든 거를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는 어떤 대체 에너지 사업이 좀 만들어져야 되고, 어, 그리고 또 이런 거를 해결할 수 있는 기업은 또 미래에 엄청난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너도나도 어, 클린 에너지 사업에 엄청난 돈이 몰리고 있고, 그리고 새로운 기업들도 많이 등장하고 있는데, 어, 아이러니하게도 뭐 파운더스 펀드가 보기에는 그 중에 많은 기업들이 굉장히 잘못된 모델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한대요. 예를 들어서 이제 클린 에너지 사업에 뛰어드는 대다수, 대다수의 기업들이 결국에는 다들 좀 비슷비슷한 수준의 제품을 만들어가, 만들어내고 있는 좀 상황이고, 또 결국 파이를 서로 나눠 먹을 수밖에 없는 시장을 만들어가고 있는 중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대요. 그래서 미래에 남들보다 월등히 뛰어난 제품이랑 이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는 회사는 아직까지 못 찾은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투자할 만한 회사를 좀 없다고 판단을 했는지 에너지 사업과 관련된 회사는 파운더스 펀드 그 공식 홈페이지에 소개된 포트폴리오에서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어, 뭐 포트폴리오에 안 올려져 있는 어떤 소규모 에너지 회사는 뭐 투자를 할 수 있겠지만 제가 거기까지는 아직 알아본 게 없어가지고 찾아볼 수가 없었는데 큰 포트폴리오에서는 어, 공개된 게 없었어요. 그래서 뭐 제 개인적으로 이제 좀 생각을 해보면은 어, 뭐 그나마 테슬라가 어, 이제 에이아이도 가능하고 그 transportation, 뭐 모빌리티도 가능하고 또 클린 에너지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세 분야에 어느 정도 다 해당되는 회사라서 가장 매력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지만 어, 에너지 그 자체로만 봤을 때는 좀 혁신적인 기업을 찾는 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는 뭐 오히려 nuclear 에너지도 미래에 고려할 수 있는 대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하는데, 아무래도 nuclear 쪽은 위험성이랑 환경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해 줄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진 어, 회사가 등장을 해야겠죠. 그래서 만약에 얘네가 등장을 하게 되면 정말 게임 체인저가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뭐 빌 게이츠가 투자한 그 테라파워, 테라파워 같은 회사가 <laughs> 어떻게 또 모르죠. 어떻게 터질지. 그래서 미래의 게임 체인저가 될지도 또 아무도 모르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테라파워는 조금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laughs> 예, 얘네가 뭐 상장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어, 뭐 모르죠, 미래는.
아무튼 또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음, maybe 퀀텀스케이프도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어, 전고체 배터리 개발을 목표로 하는 기업들 중에는 좀 뭐 가장 잘 나간다고 할 수 있을 만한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상장도 되어 있고, 어, 이쪽도 이제 빌 게이츠가 저는 투자를 한다라고 알고 있는데, 뭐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얘네들을 열심히 공부해 본 게 아니라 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뭐 전고체라는 그 컨셉 자체가 개발이 되고 만약에 상용화가 되면은 혁신적인 발명이라는 거는 좀 분명하니까 어, 계속, 계속 이렇게 지속적으로 눈이 가는 것 같긴 해요. 뭐 어찌됐든 이제 여러분도 알고 저도 알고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미래의 어, 에너지 산업, 특히 이제 클린 에너지 산업이 어, 폭발하는 거를 다시 한 번 더 이제 파운더스 펀드를 통해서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었고, 어, 이제 마지막으로 어, 파운더스 펀드가 굉장히 유망한 산업군으로 보고 있는 게 인터넷 사, 산업이에요. 인터넷 산업. 근데 이제 인터넷 산업이라고 하면은 얘네가 아직도 더 발전할 게 있냐라는 의문점을 어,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뭐 파운더스 펀드가 보기에는 여전히 발전할 가능성이 많은 산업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이제 아직까지도 여전히 현재 대부분의 비즈니스가 인터넷에 기반을 하고 있고, 어, 인간의 생활 속에 최대한 깊숙이 관여하고 있는 게 인터넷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여전히 어, 넘쳐나는 수요가 있을 거고, 그리고 혁신적이고 뭐 새로운 아이디어만 있으면 언제든 인터넷 서비스 그를 기반한 훌륭한 기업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파운더스 펀드가 어, 투자를 하는 회사 중에 가장 큰 게 이제 뭐 페이스북, 스포티파이, 에어비앤비, 뭐 스트라이프 어, 얘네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어, 이제 미래를 생각해가지고 인터넷에 앞으로 이제 파생되어 나오는 새로운 산업인 메타버스에 올라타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노력 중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앞으로 어, 계속 무궁무진한 폭발력을 가지고 있는 산업군이라고 생각을 하는 어, 파운더스 펀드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야기한 걸 좀 정리를 해보자면은 어, 파운더스 펀드, 그러니까 피터 틸이 운영하는 벤처 캐피탈 회사는 그 일단 유망하게 생각하는 산업군으로 스페이스, 아, 그리고 mobility, transportation, 그리고 두 번째로 바이오테크놀로지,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에이아이랑 소프트웨어, 그리고 네 번째로는 에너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터넷 산업을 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 어, 이게 사실 뭐 개인적으로는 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그 우리 모두가 어느 정도 예상한 산업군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걸 보면서.
하지만 그냥 저희가 그냥 막연히 아, 이런 쪽이 잘 될 것 같다더라 가 아닌, 좀 뭐랄까 왜 이런 큰 투자회사, 투자회사가 이쪽이 폭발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저희가 알아보는 게, 알아보고 저희 생각이랑 매치를 해보는 게 어, 저희가 앞으로 투자 방향을 잡을 때 훨씬 더 확신이 서고 어, 조금 더 제 스스로가 설득이 되는 어, 뭔가 그런 걸 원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한번 알아보고 싶었고 여러분들이랑 공유를 하고 싶었어요. 네, 아무튼 어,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팔란티어랑 관련된 이야기는 아니었지만 뭐 제 나름대로 좀 궁금했던 이야기였기 때문에 <laughs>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아무튼 다음에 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들어가세요.